누구나 한 번쯤 새로운 도시에서 새롭게 맞이하는, 새롭게 시작하는 꿈을 꾸셨을 겁니다. 쾌적하고 풍요롭고 다채로운 도시, 부산 명지 국제신도시의 마지막 주거공간 빌리브명지듀클래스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훈 팀장입니다. 빌리브명지듀클래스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해당 물건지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명지국제신도시의 마지막 금싸라기 땅입니다. 시행은 교보자산신탁에서, 시공은 신세계건설에서 맡습니다. 빌리브는 신세계건설의 시그니처 네이밍으로 village와 life의 합성어인 삶의 마을이라는 직역으로 볼 수 있겠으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최고의 집, 이 정도로 해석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빌리브 시리즈를 완판시킨 전적이 있으며 부산에선 용호동 빌리브 센트로, 해운대 빌리브 패러그래프 등을 완판시키며 높은 프리미엄을 현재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빌리브명지듀클래스는 총 네 단지로 구분됩니다. 이십 층 높이의 전체 호실 천팔십삼 세대라는 경이로운 세대수로 자리매김하며 부산 아파텔 역사상 최고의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 또한 들리고 있습니다. 위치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삼육공오 다시 일이오육 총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부 세대는 ocean view, 그리고 park view 크게 둘로 나누어질 전망이고 나머지 세대들은 city view 또는 단지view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천팔십 세대의 전 호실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나온다고 하였지만 실제 배치도나 평면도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으니 이 점은 생략 후 추가적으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또한 현재로선 알 수 없지만 팔십사 제곱미터 약 스물여섯 평 전용면적 기준 평당 이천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분양가는 오억 초반부터 최상층 오억 후반 또는 육억 정도로 나올 것으로 추측됩니다. 국제신도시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전호실 쾌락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며 스타필드 명지 십 분 거리, 씨지브이 팔 분 거리, 명원초등학교 팔 분, 경일중학교 구 분, 어린이 종합병원 칠 분 거리 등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의식주 생활상권 또한 최고의 입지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업단지 녹산에서 명지를 지나 하단까지, 명지에서 대저까지를 공사비용 일조 삼천억 원을 들여 도시철도 계획이 있어 엄청난 호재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둔 에코델타시티가 성황리에 마무리된다면 바로 밑 국제신도시도 더불어 엄청난 프리미엄을 안겨줄 전망입니다. 빌리브명지듀클래스의 최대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천팔십 세대라는 대단지로 구성된다는 점입니다.
일반 아파트들도 웬만해선 천 세대가 넘는 곳들은 흔히 볼 수 없으며 주상복합 오백 세대 미만들도 솟구쳐가는 집값 폭등인 이 시점에 예상 분양가로만 나오게 된다면 준공 직전 보수적으로 보아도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는 오르고 시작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들을 보시면 분양가 이억 오천에서 삼억 오천으로 분양했던 아파트들은 현재 팔억은 가볍게 실거래가가 찍힌 상태이고 호가로는 구억에서 십억을 웃돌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델타시티의 아파트 분양 소식이 떠들썩한 지금 청약 가점이 낮으신 분들, 이, 삼 인 가족이신 분들, 그리고 투자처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일정 나오는 순간 바로 청약 진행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청약 통장 필요 없습니다. 십구 세 이상이시면 됩니다. 청약금만 있으면 당첨될 수 있습니다. 저 김지훈 팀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링크에 들어가셔서 사전 의향서를 꼭 작성 부탁드리고요. 빌리브명지 듀클래스의 일정 및 소식, 그리고 엠지엠 지급 등 다양하게 어드바이저 역할을 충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운영 중인 단톡방도 꼭 참석하셔서 대박 청약물건 정보 공유해드리니까요. 부린이 여러분들도 꼭 참석하셔서 단톡방을 빛내주세요. 이상 김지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